그리고 또 그런 경우도 있어요. 제가 했던 사건에서도 수사 단계에서 합의금을 억 단위를 요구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진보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억울한 준강간 신고로 조사를 받았지만 무죄를 받은 사례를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준강간의 경우 보통 술을 마시고 취한 상태에서 벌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술자리에서 기억이 불분명하고 서로 다른 기억을 가지고 있고 한쪽이 오해나 왜곡을 하게 되면 순식간에 가해자가 되어버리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떤 점이 무죄를 이끌었는지, 그리고 수사기관은 실제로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맡았던 사건 중 하나는 연인이었다가 헤어진 관계였는데 헤어지기 직전에 있었던 성관계가 준강간이라고 주장하며 고소한 사건이었습니다. 성관계가 있을 당시에는 고소인은 장기간 연애를 했는데 결혼이 진행되지 않자 힘들다고 말하면서 헤어지자고 하는 상황이었고, 피고소인은 고소인을 향한 마음을 표현하면서 연인관계를 계속해서 이어가고자 하던 상황이었습니다. 당일에도 고소인은 집에 혼자 있었는데 피고소인이 집으로 찾아왔고 어쩔 수 없이 문을 열어준 후에 함께 술을 마시다가 잠이 들었는데 아파서 눈을 떠보니 피고소인이 강간을 하고 있었다는 이유로 고소를 한 것이었습니다. 수사 단계에서도 합의하에 한 성관계라는 주장을 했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결국 재판 청구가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재판 청구가 된 이후 일 심에서 사건을 맡게 되었는데요. 성관계가 있었던 날 주변에 고소인과 만난 적이 있는지 정리해 보았는데 성관계가 있었던 날 전후로 약 이 주간은 데이트를 한 내용들이 발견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당일 행적에 대해 고소인은 본인은 이미 헤어지자고 피고소인에게 말을 하였고 만남이 소원해진 상태에서 집에 혼자 있었는데 피고소인이 갑자기 집에 방문했다고 이야기를 했었지만 당일 오후에도 피고소인과 함께 만나서 데이트를 한 사실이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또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성범죄 사건에서는 고소인의 진술이 중요한 증거이기 때문에 고소인의 진술에 문제점은 없는지 자세하게 살펴봐야 하는데요. 고소인이 당시 상황에 대한 진술한 내용만 살펴보아도 문제점이 많았습니다. 고소인 스스로가 말한 주량에 비해 마신 술의 양이 적었고 아파서 깨어났고 그래서 성관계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주장했지만 당시 진술을 살펴보면 체위 등을 너무나 자세하고 적나라하게 설명하고 있고 설명한 내용만 살펴보아도 뒤늦게 눈을 떠서 알게 된 것이 아니라 성관계 과정을 모두 인지하고 있었다고 보여졌습니다. 즉 본인의 진술 내용만 살펴보아도 준강간에 해당한다고 보기가 어려웠습니다. 당일 및 그 부근의 행적에 대해 카드 결제 내역, 데이트 사진 등 객관적인 증거 자료를 제출하면서 이에 대한 고소인의 진술이 거짓임을 주장하였고, 고소인이 성관계 당시의 상황에 대해 진술했던 내용들을 분석하여 이를 보아도 술에 취해 잠이 들었다가 아파서 깨어나서 알게 되었다는 고소인의 고소 내용과 모순된다는 주장을 자세하게 적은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결국 재판부는 피해자의 진술에 신빙성이 없다, 즉 믿을 수 없다고 판단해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보통은 사실은 합의금을 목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뭔가 안 좋게 헤어진 거야, 감정이. 그리고 사실은 그런 애매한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 당시에 뭐 잠자리를 하고 싶지 않았는데 그냥 이제 응해준 거죠. 이제 연인 관계고 하니까. 근데 헤어지고 나니까 막 그런 것들이 너무 기분 나쁘고 억울하고 막 그런 거야. 근데 사실은 그게 처벌할 만큼의 성립 요건을 갖추지는 못했는데 이제 본인 감정이 이제 좋지 않다 보니까 그런 것까지 약간 문제를 삼아서 고소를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제가 했던 사건에서도 수사 단계에서 합의금을 억 단위를 요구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런 경우도 있어요. 연인 관계에서는 채무 관계가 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헤어지면 내가 그 돈을 갚아야 되잖아요. 그거를 또 면하기 위해서 고소를 하는 경우도 있고, 주로는 금전적인 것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았다. 준강간 사건은 대부분 술에 취한 상태에서 발생합니다. 그리고 성범죄 사건은 피해자의 진술이 유일한 증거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을 탄핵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탄핵할지는 사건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이러한 억울한 상황이 발생하면 바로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 방어 방법을 찾으셔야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한 자료들은 씨씨티비, 통화나 메시지 내역, 직전에 마신 술의 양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 등입니다. 예를 들어 씨씨티비는 이동 경로를 따라 최대한 많이 확보를 해야 하는데요. 그 내용 안에 피해자가 부축을 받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걷고 대화하고 계산하거나 이동하는 장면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택시, 카드 결제 내역 등을 통해서 이 사건 발생 당시 피해자가 스스로 결제할 정도로 의식이 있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고, 통화, 메시지 내역 등을 통해서 사건 직후 피해자의 태도가 어떠한지를 확인해 봐야 합니다. 음주량 관련 증거도 확보해야 하는데요. 당시 여러 명이 만났다면 참석자의 진술서를 받을 수도 있고, 단 둘이 만난 것이라면 이전에 갔던 식당에서의 결제 내역, 메뉴를 확인해서 얼마나 주문을 했는지를 확인해보고, 어떤 경우에는 가게에 방문해서 주문 내역을 확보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객관적인 증거 자료들이 취합되면 이에 대한 분석을 통해 고소인의 주장 내용에 신빙성이 없다는 의견서를 제출해서 무혐의 처분 또는 무죄 판결을 받아내는 것입니다. 경찰 조사는 생각보다 굉장히 디테일하게 묻습니다. 특히 준강간 사건에서는 이러한 질문이 반복됩니다. 피해자가 술에 취했음을 알았는지, 어디서 얼마나 술을 마셨는지, 당시 피해자의 말투나 행동은 어땠는지, 피해자가 저항하거나 거부 의사를 표현하지 않았는지, 성관계 직전, 직후 피해자의 반응은 어땠는지, 이후 연락은 누가 먼저 했는지 등입니다. 피해자가 심신상실의 상태였는지 피고소인의 고의 유무를 판단하기 위한 것인데요. 주의할 점은 무죄를 주장할 때 억울하다는 표현만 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당시 상대가 스스로 행동할 수 있었고 판단 가능한 상태였는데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이러이러한 내용의 대화도 정상적으로 나눴고 이동 결제 등 모두 본인이 했다는 식으로 구체적으로 진술하고 관련된 객관적인 증거 자료도 모두 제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경찰 조사가 끝나면 바로 결론이 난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경찰이 혐의가 있다고 생각해서 검찰로 송치하면 검찰 과정이 남아있고, 무혐의로 판단하더라도 고소인이 이의 신청을 하면 검찰 단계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무죄를 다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증거자료를 잘 정리해서 의견서를 제출하는 것입니다. 경찰 조사 후에 피해자 진술의 모순점, 객관적 증거들 및 입증 취지, 심신상실에 해당하는지 등을 잘 정리해서 제출해야 내가 억울하게 처벌받는 경우를 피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억울한 준강간 신고를 당했지만 무죄를 받아낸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은 상담 전화로 문의주세요.